제가 방금 보여드린 동작은 어, 헤드 무게를 느꼈다라기보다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윙 과정 중에서 헤드 무게를 잘 느끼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보통 헤드 무게를 느껴보세요 라고 하면 이 동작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동작은 어, 헤드 무게를 느꼈다라기보다는 어, 손을 놔서 그냥 클럽의 무게를 느낀 거나 다름없는 동작이었어요. 그럼 과연 올바른 방법으로 헤드 무게를 느꼈다면 우리에게는 어느 부분에 힘이 들어갈까요? 항상 다들 궁금하시는 부분, 코어 쪽에 힘이 들어가져요. 코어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손은 그대로 잡고 있고 손목에 힘이 빠져서 헤드 무게가 느껴지면 어, 우리 제일 밑에 있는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이 코어가 약간 힘이 들어가지는 게 느껴져요. 제가 또 지금 코어에 힘이 들어간다고 해서 뭐 윗몸 일으키기 한 삼십 번 했을 때 그 정도의 코어의 힘을 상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간혹 뭐 코어에 일부러 힘을 주신다거나 그러는데 올라가서 헤드 무게를 이렇게 느끼지 마시고 그대로 힘 들어가신 분들도 괜찮으니까요. 이렇게 잡고 천천히 코어 쪽으로 모든 힘을 다 쏟아볼게요. 이런 느낌으로요. 그러면 그립 강도는 똑같거든요. 다만 제가 첫 번째 백스윙 했을 때는 양쪽 어깨 그리고 배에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오히려 상체 쪽보다는 밑에 내 명치 밑으로 힘이 다 들어가 있는 느낌이 나요. 이 기분이 든다면 충분히 우리는 클럽의 무게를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오늘 제일 하고 싶은 말, 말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어, 손에 힘을 빼서 헤드 무게를 느끼지 말자였어요. 왜냐면 이 top에서부터 중간 부분에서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 그러면 마지막 몸 회전에 방해가 돼요. 끝까지 긴 채들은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쭉 백스윙 하다가 그립을 놓음으로써 몸은 딱 멈추는 현상. 그리고 마찬가지로 치고 나서도 한 이 부분부터 팔로스루가 다 됐다고 생각하면 낚싯대를 딱 어깨에 얹으듯이 이렇게. 그러면 또 이쁜 피니쉬가 나오지 않죠. 몸의 회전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윙이 상당히 작은 느낌의 스윙이시라면은 헤드 무게를 그립 놓는 걸로 어, 연습하고 계시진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 그 헤드 무게를 느끼는 방법은 어, 잘 헤드 무게를 느꼈다면 코어에 자극이 온다. 이게 이 부분이 오늘은 포인트예요. 백스윙을 쭉 원래대로 하시고 그 대신 어, 기존의 클럽 무게를, 헤드 무게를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은 일단 헤드 무게를 느끼지 마시고 쭉 그대로 올라갈게요.
그대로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은 제가 배에 아무 느낌이 없거든요. 점점 그립은 그대로 놓고 배에 힘이 쏟아지게 밑으로 힘을 빼볼게요. 지금 제가 이제 배에 왔어요. 이러한 느낌으로 조금 시간이 걸려도 되니까 조금 조금씩 힘을 밑으로 어, 내려보내는 연습을 해, 하셔서 어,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는 어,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야 단단한 부분은 단단하되 힘이 빠져야 할 부분은 빠지게 되는 거죠. 무조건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을 다 빼버리면은 어, 공을 강하게 휘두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클럽 헤드 무게 느끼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절대 그립에 힘을 빼서 클럽 헤드를 느끼기보다 손목, 어깨, 그리고 옆구리 이런 부분에 하나하나씩 힘을 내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팔로스루에서도 공을 탁 치고 지금 이쯤 이제 코어에 왔거든요. 이러한 느낌으로 어, 본인만 느낄 수 있는 느낌이에요. 어, 그냥 스윙을 막 크게 변화한다기보다는 어, 자기만 느낄 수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고 시간도 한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한 이십 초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레슨할 때 말씀을 드려보면은. 하지만 공 맞는 느낌은 전보다 훨씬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는 클럽 헤드 느낌을 못 느끼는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고요. 두 번째는 제가 방금, 어, 코어에 느껴지고 팔로스루 피니시에서도 코어의 힘이 느껴진다고 했잖아요. 단 코어에 일부러 힘을 주지는 않을게요. 그래서 두 가지 스윙의 차이점을 한번 보시고 전반적인 스윙 느낌이 어떤 게 더 부드러워 보이는지 한번, 어, 봐보시길 바랄게요. 방금 두 가지 스윙을 보셨을 때, 어, 첫 번째는 제가 코어에 의지를 안 하고 백스윙 top에서도 손으로 의지해서 백스윙 top을 만들고 피니시도 두 손에 의지해서 제 클럽을 들어 올리고 이러한 동작이었고요. 두 번째 스윙은, 어, 어드레스 때 두 팔 핀 것도 유지했고 그립의 강도도 변함없이 했지만, 어, 이 뭔가 내 백스윙 top도 내 코어가 들고 있다. 이렇게 기대고 있는 거죠, 제가 코어에. 그리고 피니시 때도 제 코어에 계속 기대고 있고요. 뭐 하지만 그 대신 팔도 계속 올라가니까 코어는 계속 이렇게 눌려 있고, 그래서 아마 몸은 더 타이트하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아마 후자인 스윙이 더 부드러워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클럽 무게를 느끼는, 어, 방법이라기보다 느-, 방법이기도 하면서 클럽 무게를 느꼈다면 어디에 자극이 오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다소 어려운, 어, 영상이었어요, 사실. 근데 되게 아주 중요한 부분인 만큼, 어, 한 번쯤은 꼭 얘기를 하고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주제로 선정을 했는데, 어, 백스윙을 올린 다음에 헤드 무게를 느낄 때 절대 손을 놔서는 안 된다. 그리고 손은 그대로 잡고 있으면 아마 어깨, 손목, 뭔가 내 가, 내 가슴 위쪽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점점 이렇게 느낌을 코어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세요. 그러면 옆구리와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 느낌이 느껴졌을 때, 아, 이게 비로소 클럽 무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절대로 무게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하는 이런 클럽 무게를 느끼라는 뜻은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으로 연습을 하고 스윙을 하신다면, 어, 전보다 아마 클럽이 아주 지면에 잘 떨어지는 스윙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팔로스루 피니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볼을 치시면서 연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스윙을 다 하고, 예를 들어 내 가슴 위쪽으로 뭔가 이렇게 돼 있어요, 힘이. 그러면 점점 코어 쪽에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은 내려왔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연습을 하고, 아, 코어 쪽에? 이거는 그냥 힘을 빼버린 동작이에요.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막 일, 이 초 안에 아, 이건가? 이건가? 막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몸의 지금 중심의 위치가 내 가슴보다 위에 있는지 아니면 내 코어 쪽에 있는지 아주 천천히 느끼시면서 코어에 가져오는 연습을 해보시면 그게, 어, 비로소 이제 클럽 무게를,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헤드 무게를 느끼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클럽이, 클럽 헤드가 보다 지면에 잘 떨어지고, 그리고 스윙이 전반적으로 부드러워 보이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스윙이 전보다 엄청 힘이 빠진 스윙이 나온다거나 그러지 않음으로써 비거리도 더 많이 나고, 그래서 내 몸 안은 단단해 보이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편안해 보이고 부드러운 스윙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으로 클럽 헤드 무게를, 어, 느낀다는 것을 좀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으로, 어, 꼭 클럽 헤드 무게를 느끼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